뭐죠?
고민을 하나 생각했잖아요.
아, 정은 누나는 요즘 말을 얼마나 알아들을 수 있을까? <laughs> 잠깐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거를 조금 제가 테스트하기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인싸용어 테스트. 인싸용어는 20대에서 젊은 층들이 사용하는 은어인 겁니다.
그렇죠. 궁금하잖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준비 잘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실장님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마술사 제니입니다.
<laughs> 너무 딱딱한 거 아니에요, 누나?
아, 나 지금 너무 불편해요.
제니 마술사가 얼마나 요즘 말을 잘 알아듣는지 제가 몇 개 알려드렸죠, 그때? 기억하시나요?
다 잊었어요.
잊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예시로 별다줄.
별을 따다 줄까라고 했는데 아니죠?
네, 아니죠.
별걸 다 줄이네.
아, 맞아요, 맞아요. 복세편살.
뭐야? 뭐?
복잡한
복잡한 뭔데? <laughs> 줄임말이 뭔데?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바로 요겁니다.
뭔데?
스우파. 자, 요거.
그거 댄스, 댄스!
댄스, 댄스.
스우파!
자, 줄임말이죠. 뭐의 줄임말일까요? <laughs> 생각해봐요.
힌트를 주세요.
파는 대결할 때 그 우는 누나예요.
나?
네.
내가 뭔데?
여자죠.
우먼! 영어 했어. <laughs>
스. 거리를 영어로 뭐라 그러죠?
아스팔트인가?
<laughs> Street woman fight.
아, 뭐, 이걸 왜 줄여?
자, 다음.
네.
요거는 좀 쉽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나 이 드라마 봤지?
아, <laughs> 카메라 보고 말해주세요. 저 보지 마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갑툭튀. 요거는 조금 좋아요.
갑자기 툭 티 나왔어.
와, 그래도 이거 못 맞출 줄 알았는데? 그럼 갑뚝이 뭔지 아세요? 갑뚝. 갑자기 뚝배기.
갑자기 뚝.
인싸, 아싸. 요것도 쉽.
이 잘 나가고 이걸 못 나가고.
그러니까 줄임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잘 나가고 못 나가고. <laughs> 그지?
<laughs> 민호 형도 아실 거예요.
인스타 싸이월드는 아니잖아. <laughs>
<laughs> 비담. 아, 이건 누나가 BTS를 좋아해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얘기해요. BTS의 비담이 누구야?
그게 뭐야?
그러니까요. 그걸 맞추는 게 누나의 이 <laughs> 영상의 목적이거든요.
힌트 하나 주세요.
BTS의 비담이 누구야? 비담.
비싼 담소?
<laughs> 담소는 이야기를 나누는 건데 비싼.
그래, 담소!
<laughs>
아, 비주얼 담당!
맞았어요. 비주얼 담당. 비싼 담소. 말넘심.
말을 너무 심하게 하지 마.
오호!
맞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조금만 더.
말을 너무 심심하게.
정답은 말을 너무 심하게 한다.
아,
자, 다음은 마상. 마상.
뭐야 이게?
말넘심을 했을 때 이제 그 사람이 받는 거죠.
마음의 상처.
오, 맞아요. 줄여서 마상.
오, 오.
네, 누난 말상. 자, 입벌구.
이빠이 벌어가.
<laughs> 이빨.
말 그대로 요건 뭘까요?
입.
예! 이거.
벌.
뭐, 아니야. 글자를 읽으라는 게 아니라 입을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입.
양치기 소년.
아, 크다.
그러면 주디를 <laughs> 거짓말을 하니까 입을 벌.
네, 입만 벌면 구라 라는 뜻입니다.
아, 이거 알아.
다음은 자만추. 뭐죠?
자기 만족에 <laughs>
아, 아신다면서요. 너무 자신있게 나 이거 알아 했는데 자기만추?
<laughs> 자기 만족 추구.
자연스러운 만은 뭘까요?
자연스러워 만나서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 요것도 연애에 관련된 거예요. 삼기다.
이걸 나한테 냈다고? 그럼 너는 다 애인 있을게. 아, 상관.
상관이 없어요. 네.
그럼 솔로들한테 해당되는 거야? 삼삼. <laughs> 3일만 귀찮게. <laughs>
사귀기 전 단계를 요즘 사람들은 삼기다.
뭘 삼겨?
자, 마지막입니다. 요거는 좀 쉽다. 구조알.
구조알이 뭘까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